이 점 차도 크게 느껴지진 않네요.
그렇죠. 초구 오른쪽으로 갑니다. 우익수 뒤로 이병규 담장을 넘깁니다. 솔로 홈런 사 대 삼 엘지 트윈스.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보여주는군요.
네, 엘지의 장타력을 조심해야 돼요.
네. 타격 부문 일 위, 최다 안타 부문 공동 일 위, 타점 부문 십 위, 홈런 부문 공동 팔 위, 이병규 선수의 올 시즌 칠 호 홈런입니다.
이병규 선수는 전성기가 다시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네요.
네.
그 얘기는 제 얘기가 아니고 박병호 감독의 얘기였습니다.
어허.
<laughs>
목동구장의 우측 담장 단번에 넘겼던 이병규. 이제 본격적인 추격전을 알리고 있습니다. 이병규 선수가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후배들이 신이 날래 안 날 수가 없는 거죠.
예, 그리고 또 이병규 선수가 캠프 기간 동안에
사 대 삼 한 점 차까지 추격하는 엘지 트윈스. 송신영 선수의 초구를 공략했던 이병규인데요. 단번에 목동구장의 우측 담장을 넘깁니다.
지금 초구에 포크볼이었거든요.
예.
저 볼을 초구에 던지는 사람도 많지 않고요. 저 볼을 또 노려서 치는 사람도 많지 않거든요.
그렇죠.
뭐 지금 같은 경우에는 노렸다기보다는 예, 직구 타이밍에서 타이밍이 맞았기 때문에 아주 마음 놓고 스윙을 돌렸죠.
예. 보시다시피 엘지의 중심 타선 어마어마한 위력을 뽐내고 있습니다.